안녕하세요. BPS NEWS 이보람입니다. 포근한 봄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조금씩 여름이 다가옴을 느낍니다. 저희 침례신문 비피에스 뉴스도 성도 여러분의 여름과 같은 뜨거운 관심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다양한 소식을 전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애정과 사랑으로 후원해 주시길 바라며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세찬 비바람도 믿음의 외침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충남 강경 옥녀봉 기역자 복원교회에서 백십사 차 총회 신사참배 거부 기념 감사 예배가 열렸습니다. 순교적 신앙을 지킨 선진들의 뜻을 기리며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올렸는데요. 팔십일 년 전 일제의 탄압 속에서도 신사참배를 거부했던 그날을 다시 새기며 오늘의 교회가 나아갈 방향을 되짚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지난 오월 십일 강경 옥녀봉 기역자 복원교회에서 열린 이번 감사 예배는 일제강점기였던 천구백사십사 년 신사참배를 거부해 교단이 폐쇄된 날을 기념하는 자리였습니다. 예배는 총회 교육부장 김성열 목사의 사회로 시작됐습니다. 이엽 총회장은 하나님 말씀 순종에 목숨 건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전했습니다. 그는 믿음의 선진들이 핍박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교단의 정체성을 세워왔다며 앞으로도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이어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유일하게 우리 침례교단만 교단적으로 신사 참배를 거부하고 이것 때문에 삼십이 명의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감옥에 이제 끌려가서 많은 고문도 당하고 또 배고픔과 추위와 많은 어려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신사 참배를 거부했습니다. 이 믿음의 유산을 우리 침례교단 모든 목회자들과 평신도들에게 잘 알려서 어, 앞으로 이런 신앙 유산을 우리가 잘 계승하고 또 정신을 이어받아서 우리가 더욱더 생명 걸고 목숨 걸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런 교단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신사참배 거부 기념일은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매년 오월 십일 드려지고 있으며 올해로 구 년째를 맞았습니다. 거센 비바람 속에서도 멈추지 않은 기도와 찬송은 한국교회가 걸어온 고난의 역사를 다시금 되새기는 울림이었습니다.
수원중앙교회가 지난 오월 십일일 새성전 입당과 함께 임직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약 구백오십 일간의 기도와 헌신 끝에 완공된 예배당에서 교회의 역사와 미래를 함께 기념하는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수원중앙교회는 지난 십일일 새성전 입당 감사 예배와 임직 감사 예배를 함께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새성전 입당 예배는 중앙예담학교 학생들의 특송으로 시작됐으며 천 명으로 구성된 수원중앙교회 감사 찬양대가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설교를 전한 극동방송 이사장 김장환 목사는 기도가 살아있는 교회, 새성전이 되길 바란다며 기도의 사람들을 통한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 힘있게 선포했습니다.
오늘 새로운 성전 중앙교회에서 기도를 항상 힘쓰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수원 도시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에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어진 감사축제에서는 테너 류정필의 축가와 함께 김동연 경기도지사, 임태희 교육감, 이재준 수원시장 등 정치 교육계 인사들의 축사와 함께 성전 건축의 발자취를 담은 영상이 상영됐습니다. 한편 고명진 목사는 새성전은 기도로 세워진 하나님의 집이라며 전 교인이 함께 드린 기도의 열매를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의 열매로 이 아름다운, 아름다운 전을 건축해 주셨는데 이 전을 통해서 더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도록 계속 기도해 주시고 마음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백오십 일의 기도와 백팔십오만 명의 참여로 완공된 수원중앙교회의 새성전, 그 위에 세워질 다음 세대의 복음 사역과 기도의 역사를 더욱 기대해봅니다. 침례신문 비피에스 뉴스는 더욱 많은 교단 소식을 전달하는 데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함께 기도와 후원 부탁드립니다. 또한 농촌교회와 미자립교회를 살리는 밥플랫폼 사역을 위해 함께 동참해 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비피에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